안녕하십니까, 욕실마스터 황두석입니다. 여기는 대구 북구 구암동 부향 오 단지입니다. 제가 어제 그저께 역시 이틀 반에 걸쳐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어, 야, 지금 타일 보시면은 제가 이 앞전에 저 구미 석적에서 한번 붙였던 타일인데 큽니다. 이 시원하죠. 이 사이 이런 건 전부 대리석 문양으로 이렇게 된 타일이고 백색에. 근데 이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. 타일이 큰 타일이죠. 하지만은 이 이제 붙여 놓으면은 깔끔합니다. 예전 욕실 타일은 다 작은 걸 붙이는데 요즘 추세가 큰 거, 큰 게, 어, 물론 가격적으로는 좀 더 비쌉니다. 그래도 이제 이렇게 붙여 놔버리면은 굉장히 어떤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바닥은 삼백각, 그러니까 가로 세로 삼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원래 이 육백각 타일을 붙이면은 바닥도 이 큰 타일을 붙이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코너 선반, 이렇게 코너 선반 이렇게 두 개, 샤워기, 아, 슬라이드 바, 슬라이드 바도 여기 있으면은 요 조정이 버튼 눌려가 놀라게 조절이 쉽습니다. 이렇게 음, 역시 반다리 세면기를 이렇게 붙였는데 여기는 배수가 이렇게 보시면은 벽으로, 벽으로 이렇게 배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된 아파트에는 요 반다리 세면기를 설치하면 더 깔끔합니다. 굉장히 깔끔하죠. 벽에 착 달라붙어서 못 나가죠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장은 어, 블랙 앤 화이트라는 모델입니다. 젊은 층에서도 상당히 좋아하고 육백에 팔백인데 안에 내부도 보면 잘 되어 있습니다. 공간도 넓고 밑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잘 되어 있고 역시 방수 콘센트, 액세서리 다 최신적 이렇게 했습니다. 이 바닥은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한데 제가 한번 닦았는데 음, 아직 젖은 타일 시멘트가 젖은 상태이기 때문에 보시면 타일 시멘트가 다 젖어 있습니다. 젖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, 지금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야, 역시 여기도 어둡고 칙칙한 욕실이랐는데 이렇게 환한 타일로 이렇게 마무리하니까 제가 마음도 시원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 제가 대구에 일 가끔 들어오지만 여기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예, 주변에 사는 제 친구가 소개를 해서, 그래서 또 아는 주변 지인들 욕먹이면 안 되니까 좀 더 제가 타일 하나 하나 붙이는 것부터, 음, 그리고 자재 선택 하나하나 다른 데보다 분명히 신경을 좀 더 썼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